맥주 생각에 봉구 통닭으로 왔다. 맥주잔도 시원하게 해서 나온다. 치킨은 맵고 양은 적다. 평점은 2.5점이다. 일찍 오는 날이면 운동을 한다. 뛰지 않고 오래 걷는다. 걸으면 걸을수록 기분이 좋아진다. 왜 그런 것일까? 걷다가 지렁이를 발견했다. 깜짝 놀랐다. 살려고 움직이는 모습이 우리와 같았다. 슬픈 현실이다. 코코 할인마 어플을 보고 할인되는 물품을 사러 왔다. 이번에는 물 18통을 샀다. 한낱 지렁이도 살려고 버둥대는데 우리라고 못할 것은 없다. 조금씩 컨디션이 회복되어 간다.